지금 마트를 왔는데 오늘 제 친구들이 김밥을 온다 그래가지고 김밥 재료도 사고 암튼 준비를 해보려고 왔습니다. 아, 오늘 머리가 아주 내추럴하게 예쁜 것 같은데. 장을 보고 집에 왔는데 저희 동네에 아주 그 작은 어, 한국이, 한국 마트가 있거든요. 너무너무 그게 없었으면 큰일 날 뻔했어. 저 오이, 오이를 샀고요. 오이는 아까 그 자이언트에서 했고 이렇게 우엉이랑 단무지 세트 된 거를 한국 마트에서 팔아서 가져왔고 이렇게 김밥용 햄도 있는 거예요 김밥용 햄도 한번 사봤고요 그 다음에 이 김을 또 추천해 주셔서 김밥 싸기에 너무 좋은 김이라고 해서 이제 김도 샀고요 그리고 제가 당, 당근을 채칼이 없어서 <laughs> 아, 볶아서 또 김밥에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 됩니다 아내 친구들 얼마나 좋겠어 제가 이렇게 어, 다 준비를 해가지고 또 부르니까 얼추 준비가 됐는데 이제 김이랑 요거 오이, 단무지, 우엉, 다, 당근, 햄햄왜 저렇게 생겼어 <laughs> 그리고 어묵 뭐가 빠졌는데? 계란지단 계란지단 빠졌습니다 이제 친구 오면은 그때 한번 시작을 해 보겠습니다 왜냐면 너무 힘들었기 때문에 and fish mm -hmm. mm -hmm. <laughs> <laughs> Beautiful Is it enough? Are you talking in persian or yeah. what? Oh mm -hmm. do it again mm -hmm.

그 김밥 먹으니까 라면이 땡겨서 라면을 또 열심히 끓이고 있습니다. 봤을때 한국 정부는 나한테 상을 줘야 돼요. 이렇게 저 외교관처럼 제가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. 와. Wow. So, and, and a lot of them like that. Oh. Yeah. And probably work out and have... <laughs> t I have no mirror. How about you? Nice, very nice. And you? I'm full. It's <laughs> delicious.